안동시 도산면 서부리에 새로 둥지를 튼 호계서원. 퇴계와 서애, 학봉, 그리고 대산 선생의 위패를 모실 사당과 문루, 동서재 등 11개 동의 복원공사가 시작됐습니다. 현존하는 숭묘당과 동몽제 건물은 최근 이건 작업을 마쳤습니다. 퇴계 이황과 학봉 김성일, 서애 유성룡의 위패를 모신 호계서원은 퇴계의 위패 왼쪽에 학봉과 서애 중 누구의 위패를 놓을 것인지를 두고 400년 동안 논란을 빚어왔습니다. 관직 등으로 봐서 서애 선생이 먼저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병산서원에 모였고, 나이로 봐서 학봉을 상위로 모셔야 한다는 유림은 호계서원에 모여 병오다툼, 즉 병오시비로 알려졌습니다. 2013년 결국 좌서애, 우학봉으로 서열 논쟁이 마무리되면서 호계서원 복원은 가능해졌습니다. 안동시는 국학진흥원 옆에 새 부지를 마련하고 65억여 원을 투입해 건물 이건과 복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호계서원 복원사업은 퇴계선생의 학문과 업적을 기리는 영남이름의 숙원사업으로서 문중의 화합과 단결을 다지는 초석으로 전통문화 전승 보존에 기여한 데 의미가 있으며.
1575년 건립돼 영남서원의 맏형격이던 호계서원은 1620년 병오시비에 휘말리고 대홍수와 대원군의 서원 철폐, 안동댐 건립 등으로 건물 유실과 철거 등을 반복해왔습니다. 하지만 400년 만에 위패 서열 다툼이 봉합되면서 호계서원은 내년부터 국학진흥원과 연계해 유교문화 등 다양한 교육의 장으로 활용될 전망입니다. TBC 이지원입니다.